안녕하세요. 로마이야기꾼입니다. 예, 시골 고향집에 내려왔습니다. 언제나 와도 좋지만은요, 특히 지금은요, 봄이 와가지고 각종 꽃이 울긋불긋 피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새로 자라난 잎들도 푸르고 이러니까, 예, 정말로 어느 계절보다도 정말로 보기가 좋은데요. 아, 내시경 했어, 오늘? 안녕하세요. 로마이야기꾼입니다. 예, 오랜만에 뵙죠? 살아있냐고요? 예, 살아있습니다. 무슨 반찬 먹냐고요? 개구리 반찬이죠. <laughs> 예, 오늘은요, 제가 특이한 경험을 하는데요. 예, 이곳은 제가 양복, 예복을 갖다가 대여하러 왔답니다. 어떤 일이냐? 예, 사실은 저희 집안에 저희 조카 녀석이 다음 달에 결혼을 합니다.
그러려면은 양복 또는 예복이 있어야 되는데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번에 제가 한국에 들어올 때는 갑자기 어머님이 돌아가셔가지고 갑자기 생각지 않게 들어왔고, 또한 이렇게 오래 머물러 있으리라고는 예상을 안 했기 때문에 이 모든 옷이 이탈리아에 있는 관계로 이 양복, 이 예복 당연히 없죠. 그런데 요즘은 또 이 좋은 세상 아닙니까? 이렇게 이 양복이나 예복을 갖다가 대여해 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왔답니다.
이상 채는 비전 더 이상 전체적인 폼 자체는 안 바뀌고
어, 그래? 10kg까지는 가능해?
저는 기장 지금 전체 가는 기장 굉장히 좋은데요.
예, 여러분, 오늘은요, 다른 거보다는, 아직은, 한국에 머물러 있으면서 꿋꿋하게, 잘 있다는 그 소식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안녕.